네, 시작했습니다.
사인을 주셔야죠. <laughs> 그러니까 보통 여기 우리 세 분을 얘기하지만 물론 여기 선맥이 또 쭉 이어집니다. 이어지는데 대개 우리 동방의 선맥의 비조로서는 최고은 선생을 얘기해요. 예. 그래서 최고은 선생이 어디에 머물렀냐면 저 지리산. 그래서 지리산 청학동이 그 맥을 이은 겁니다. 지리산 청학동이. 근데 우리 청학동이라고 하는 곳을 사람들은 지금 뭐 그 위치로 생각하지만 그게 아니에요. 청학동이라고 하는 곳은 신선이 사는 곳이에요. 우리 인간의 눈에는 보이지 않는 곳. 예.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지금도 하여튼 비화로서 지금도 선인들이 거기에 머물러 계시다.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laughs> 그렇다는 얘기예요. <laughs> 뭐 이런 얘기하기가 참 뭐합니다만은 예전에 뭐 하여튼 오늘 첫 시간이니까 천천히 편안하게 얘기하죠. 제가 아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 구례 쪽에 이렇게 살았는데 이 사람이 그 하버드대에서 학위 받고 지낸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이 뇌종양을 앓아가지고 시한부인생을 판정을 받은 거예요. 6개월밖에 못 산다 이런 얘기. 그러니까 이 사람이 아직까지 장부가 죽으면 저 어디 그냥 들판에 가다가 죽을지언정 내가 병원에서 내 죽지 않겠다고. 그래가지고 모든 거 딱 제끼고서 그냥 산에 들어갔대요. 그냥 산에 들어가가지고 그냥 거기 산에서 이제 생활하는 거예요. 그냥 산에서. 그래서 뭐 이런 풀 저런 풀 그냥 있으면 다 먹어보고 어떤 때는 그냥 독초를 씹어가지고 그냥 혓바닥이 굳어가지고 <laughs> 그래서 오대산에 들어가가지고 거기서부터 쭉 이제 산 타고서 내려와가지고 어느 끝나는 지점 가니까 거기가 구례가 되는 거예요, 그냥. 예? 그래서 날짜를 이렇게 뭐 이제 그러다 보니까 수염이 처음에는 이렇게 자라더니 꺾어져 가지고 <laughs> 이렇게 되더라는 얘기예요. <laughs> 꺾어져 가지고. <laughs> 예, 그렇게 되더라 이런 얘기예요.
그런데 거기 이제 구례 쪽에 내려와 가지고 날짜를 뭐 따져 보니까 벌써 6개월이 지났더래요. 근데 아직까지 안 죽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병원에 한번 가보니까 깨끗이 없더라는 거예요. <laughs> 깨끗이. 그래서 이 사람이 거기에 머물렀어요. 예, 머물렀는데 거기에 있으면, 산에 있으면서 이제 뭐 이런 소문 저런 소문 들었겠죠. 혹시 여러분들 뭐 개운당이라고 얘기 들어보셨어요? 개운조사. <laughs> 철종 때 사람인데 지금까지 살아계시다라고 하는데. <laughs> 그러니까 230, 40살이 됐겠죠. 그러니까. <laughs> 거기 지리산에 은거하고 있다는 소문을 듣고 자기가 그분을 나보다 한 살 많아요. 저보다. 저보다 한 살 많은 사람인데 그 소문을 듣고서 지리산 안 올라가고 본 것이 없대요. 그냥. 그걸 이제 왜 그 얘기를 들었냐면은 이 사람이 지리산을 이렇게 훤히 안다 하길래 그래서 내가 가서 혹시 이제 우리 외조부님께서 청학동의 그 선맥을 이어받으신 분이에요. 우리 외조부님이. 아니 뭐 할아버님하고 뭐 우리 외할아버지하고 서로 뭐, 뭐 지기지우로 서로 의기투합되니까 아니 뭐 자네 뭐 딸이 있고 나 아들이 있으니까 그냥 우리 사돈 맺자고 해가지고 그냥 맺은 거 아니에요, 이거. 우리 어머님이 하룻밤 치르고 아침에 아, 이 사람이 내 낭군이구나. <laughs> 어? 그리고 나서 3일 아버님이 저 집에 계시더니 또 공부하러 간다고 또 떠나고, 우리 어머님이 야, 난 네 아버지하고 생활한 것이 3개월도 안 된다. 평생. 3개월도 안 된다. <laughs> 그러니까 여기 이제 청학동의 그 맥을 우리 외조부님이 또한 이어받으신 분이었어요. 그분의 스승 되는 사람이 누구냐, 문도사라는 사람이에요. 문도삼. 구한말의 4대 기인 중에 한 사람이에요. 예. 근데 그 문도사가 최고운 선생으로부터 맥을 받았다는 얘기예요. 그럼 최고운은 신라 때 사람인데, 예. 그러니까 뭐 시공을 초월하지요. 근데 그분들이 거짓말할 리 있겠어요? 그분들이? 예? 거짓말 했을까요? <laughs>
최고원 선생은 신선이시여요.
예?
신선.
그럼요. 예, 예, 그럼요.
봉우선사님은요?
예?
봉우선사라고
그 사람은 그냥 여기서 뭐 어떻게 얘기해 내가. 하여튼 뭐 그렇고, 여기에서 그 저기 뭐야. 그래서 내가 이제 근데 우리 외주부에 대해서는 자취가 거의 없어요. 그냥 할아버님의 제자분들을 통해서 여러분들 혹시 한번 나중에 한번 같이 한번 저기 대청댐, 여기 대청댐 가면은 거기에 이 비름마을이라고 비룡동이 있어요. 비룡동.
네네, 비룡동이.
거기에 비룡산이 있어요.
예, 예.
알아요?
예, 예.
아세요?
아니, 제가 그쪽에 살잖아요. 이렇게 저기 선비마을 그쪽에 있으니까 그쪽하고 대청댐하고 가깝거든요.
우리 외주부가 거기서 하셨어요. 거기에. 그 바로 옆에 산이 있는데 비룡산 꼭대기에 바위가 큰 집채만한 바위가 있어요. 바위가 있는데, 예?
지난번에 한번 말씀하셨던 것 같아요.
그렇구나.
왜 선생님만 들었지?
아니요, 다 들었어.
성성, 거기에 바위에 성성주인홍 황황상제우이라고 하는 예, 그게 바위에 새겨져 있어요. 옆에다가는 행초로 호신발이다. 신이 물으면 발한다라고 하는 그게 각자가 되어 있는데, 이 호신발이라고 쓴 것은 우리 할아버님이 쓰신 거고, 성성주인은 황황상제우이라고 하는 이것은 외조부님의 별호예요. 외조부님의. 언제 한번 거기를 한번 가서 한번 참관해보는 것도 한번 좋지, 한번. 바위가 집채만한 바위예요. 산 꼭대기에.
산 꼭대기는 한참 가야 되죠.
아니요, 아니요. 뭐 한참 안 가요. <laughs> 우리 박 여사님의 수준으로서도 충분히 갈 수 있는. <laughs> 거기에 바위가 있는데, 거기 그 마을에서는 그게 이제 신선바위라고도 얘기를 해요. 신선바위라고도 얘기하는데, 바위가 묘하게도 한 가운데가 탁 그냥 바위 저기 칼로 쪼갠 듯이 딱 쪼개져 가지고 사람 하나 드나들 정도 이렇게 딱 돼 있어요. 근데 거기에 그 쓰여져 있어요. 거기에. 거기가 저기 송씨 집안 산판이거든. 우리 외조부님께서 송씨 집안이거든. 추파 선생, 예, 그 후손이에요. 그러니까 거기 바위에다 그렇게 새기기도 하고 다 했던 거죠. 그러니까 그게 이제 거기서 그러니까 외조부께서 축지를 하신 거예요. 지리산을 왔다 갔다. 아니, 지리산 거기서 공부했으니까 그걸 마을 사람 다 그걸 본 거예요. 마을 사람 축제하는 거. <laughs> 희한하지. <laughs> 그래서 외조부에 대해서 내가 그 지리산을 잘한다 하길래 혹시 그 청학동의 선맥을 알까 싶어서 내가 물어보니까 그 사람 하는 얘기가, 아유, 나는 모르겠고 혹여 내가 좀 여쭤보면 알 수 있을 만한 사람이 있다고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누구냐 했더니 개운당이라고 하는 거예요. 나도 깜짝 놀랐지. 항간에서 소문만 듣던 사람 얘기를, 에? 얘기하니까. 그래서 아유, 그 사람 어떻게 하니까 또 그 사람 놀라는 거야. 알리라고 생각을 안 했었거든. 그러니까 자기도 그 개운당이라고 하는 사람에 대해서 소문을 듣고 한번 만나뵈야겠다 해가지고 그래서 찾아가려고 샅샅이 뒤졌대요. 하여튼 지리산 안 가본 데가 없대요, 그냥.
그분이 철종 때 태어났다는 기억.
그렇죠. 예. 그런데 하루는 집에 가만히 앉아서 차를 마시고 있는데 웬 노인네가 쑥 들어오더라는 거예요. 노인네가. 그래서 아유, 누구시냐 했더니 그분 하는 말씀이 내가 개운당일세. <laughs> 아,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냥 재미로 들으세요, 그냥. <laughs> 깜짝 놀랐대요. 그래가지고 <laughs> 절을 하고, 이분이 한 달이, 참 1년이면 한 번 정도 내려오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 하는 얘기가 그래요. 내가 여기다 꼭 찻잔을 내가 두 개를 두는 이유가 있다. 그분이 언제 올지를 몰라가지고. <laughs> 그래서 꼭 여기다가 둔다 이런 얘기예요. 근데 이분이 인간 냄새를 싫어해가지고 내 집사람도 모른다는 거예요. 그냥 오시면 홀연히 오고 갈 때는 홀연히 가고 그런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시다면 한번 좀 여쭤보시라고. 그래서 또 1년 뒤에 한번 갔었죠. <laughs> 1년 뒤에. 갔더니 <clears throat> 여쭤봤냐고 했더니 여쭤봤대요. 그래서 무슨 말씀하셨느냐 했더니, 아이 뭐 그분한테 여쭤보니까 뭐 야산 선생에 대해서도 아시고, 그리고 외조부에 대해서 여쭤보니까 그건 네가 알 일이 아니다. 나중에 2년 지는 사람하고 2년 지는 사람한테 <laughs> 얘기하겠다고.
그럼 인연이 든 사람은 전대. <laughs> 그냥 하는 얘기인지 어떤지 뭐 모르겠는데, 여하튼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그 청학동이라고 하는 곳은 선인들이 사는 곳이에요. 지금 청학동에 그 점거하고 있는 분들은 갱정유도 출신들이고, 예? 갱정유도라는 종교단체가 있어요. 예. 거기는 이제 강대성이라는 사람을 교주로 이렇게 삼는, 예, 그분들이고, 여하튼 뭐 이 참 세상은 그래요. 눈에 뵈는 세상도 있지만은 뵈지 않는 세상도 있는 거예요. 예. 특히 이 참 도가에서는 그런 걸 많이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리고 이 도가에서는 이제 말하자면은 불로장생을 추구하는, 예, 그런 집단들이고, 불가와 도가의 차이는 뭘까? 불교는 예, 말하자면은 어떤 지혜를, 예? 지혜를 통해서 이 고통받는 이 세상에서 육도 윤회 속에서 탈피하고자 하는, 그걸 추구하는 사람들이 이제 불가인들이고, 도가인들은 대개 장생구시, 불로장생. 그래서 불가인들은 대개 상단전을 집중하는 사람들이고, 도가인들은 대개 하단전을 집중하는, 하단전을 통해서 명을 이어나가려고 하는 것이고, 상단전을 통해서 지혜를 밝히고자 하는 거예요. 이제 요즘에는 다 이제 성명쌍규라고 해서 이 두 가지를 다 이렇게 함께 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여하튼 우리 도덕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 도덕경은 전체가 81장으로 돼 있어요. 81장으로 돼 있는데 81장 중에 37장까지는 도를 설명하고, 그 뒤에 38장부터 81장까지는 덕을 설명하고 있어요. 여기 현재 이 책이 그런 겁니다. 제가 왜 이 도맥을 말씀드렸냐면은, 제가 여기 쓴 글은 되게 전진교 용문파. 에? 전진교는 어떤 단체냐면은 내단을 중시해요. 호흡을 통해서 금단을 만들고, 그래서 신통력을 얻고, 예? 예, 그러는 단체인데, 아까 제가 이제 북쪽에 다섯 시조를 거론하다가 말았는데, 아까 동화제군서부터 해가지고 종리권으로부터 해서, 그 다음에 누구냐면 여동빈, 우리 저기 뭐 신선으로 많이 그 회자되고 있는 사람이 있죠. 여동빈 선생이라고. 이분은 서원을 어떻게 세웠냐면은, 우리 지장보살 말씀하시듯이, 예? 우리 뭐 아미타불도 뭐 48대원, 예, 48가지 뭐 원을 세우고 그렇게 했잖아요. 예, 그런 것처럼 여동빈 선생도 유구필응이다. 누구든지 복을 구하고자 하는 사람이 있으면 내가 반드시 나타나겠다. 그 앞에. 예, 이렇게 서원을 세운 사람이에요. 유구필응이다. 예? 누구든지 구하는 사람이, 하여튼 복을 구하고자 하는 사람이 있으면 내가 반드시 나타나겠다. 이런 얘기예요. 그런 분이에요. 그런 분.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누구냐면 유해섬이라고 하는 분이 또 있어요. 그 다음에 왕조사라고 있어요. 왕조사라고 있어가지고 이분들로부터 해가지고, 근데 여기 이제 왕조사라고 하는 사람에게 7명의 제자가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이 구장춘이라고, 이 사람이 어디 사람이냐면 원나라 때 징기스칸이 이 사람이 하도 유명하니까 이 사람을 부른 거야. 이 사람을 불러가지고 천하를 다스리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고 이제 이 사람한테 물은 거예요. 그러니까 경천애인 하시오. 이 경천애인. 하늘을 공경하고 사람을 사랑하면은 천하를 다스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또 한 가지 징기스칸이 뭘 물었냐면은 오래 살 수 있는 비결이 뭡니까? 하고 물은 거예요. 예, 그러니까 뭐라고 했냐면은 아니, 뭐야 이게. 청심과욕하시오. 예? 마음을 맑게 하고 욕심을 적게 하면은, 그러면은 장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때 아주 징기스칸의 신임을 받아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냥 도교가 확 퍼진 거예요. 거기에 한 맥이 전진교라고 하는 맥이고 거기에 용문파가 이렇게 전해져 가지고 지금까지 쭉 이어져 오고 있어요. 지금 제가 여기 써놓은 것은 전진교 용문파 사람이 쓴 글인데 글이 참 잘 돼 있어요. 번역이 안 돼 있어서 좀 안타까울 뿐이지. 예. 근데 그것을 제가 그냥 그걸 기본 저본으로 해가지고 여기다가 제가 뭐 덧붙이고 그냥 각색 좀 하고 뭐 이렇게 한 것 뿐입니다. 예. 그래서 기존에 우리가 도가서를 단지 그냥 막 이론으로만 하고 막 그랬지만은 여기는 그런 조금 더 심도 있는 그런 내용들이 좀 들어가 있어요. 예. 그래서 제가 전진교 용문파를 소개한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물론 뭐 여러 법맥이 있어요. 예, 법맥이 있습니다만은 내가 그분이 쓴 글을 보고서 그냥 참, 야, 참 깊이 있게 잘 썼구나. 언제 시간 나면 그런 거 제가 참 번역하면 참 좋은데 <laughs> 그런 거. <clears throat> 자, 여기 도덕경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 결국 우리 노자의 사상을 하나의 글자로 집약하자면 이거예요. 도. 덕이라고 하는 것은 거기에 뭐 자연히 딸리는 거예요. 우리 도라는 글자를 파자하자면은 이게 뭡니까? 한일자는, 여기서 한일자는 뭐냐면은 비유를 하자면 무극이고 태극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 뭐 무극이니 태극이니 하는 용어는 뭐 주역 속에서 많이 나오지요. 우리 조선시대 때 혹시 함허 득통선사라고 말씀 들어보셨나 모르겠는데, 그분은 이제 불가인으로서 어떤 주역의 원리라든가 유가의 글을 갖고서 불교를 설명하신 분이에요. 예, 그렇게 하신 분인데, 그분이 이 무극이요 태극이라고 하는 이치를 뭘로 얘기하냐면, 비유를 하자면 법신불. 우리 비노자라고는, 예, 비로 자나불. 예? 예, 그분은 법신불로, 그분 보면은 수인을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수인. 예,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예? 이렇게 하고 있어요. 여기 이것을 하모득통선사는 뭐로 얘기하냐면은 이게 바로 무극이요 태극이다 이런 얘기예요. 이게 <laughs> 무극이요 태극이다. 그렇게 말하자면은 불가의 이치를 이렇게 주역적으로 이렇게 설명을 하신 분이에요. 예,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 도라고 하는 게 과연 뭐냐? 우리 주역에서는 도를 어떻게 설명하냐면 이름 일양지의 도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름 일양지의 도다. 여기 한일자 이렇게 붙은 거 비유를 하자면은 태극을 상징하는 것이다. 여기에 양과 음이 붙어 있는 거다 이런 얘기예요. 여기에다가 자자를 붙인 건 뭐냐? 요건 코비자다. 코. 코. 요건 말하자면은 여기 산근. 여기에 두 획을 그은 것은 뭐냐? 콧구멍 두 개. 이걸 통해서 혼백이 출입한다 이런 얘기예요. 혼백이 출입한다. 사람 몸이 어머니 몸 안에 들어가가지고 맨 처음에 이 몸이 형성될 적에 뭐부터 형성되냐면 코부터 형성된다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코가 있어야만이 혼이 출입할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비조라는 말 쓰잖아요. 코비자 써가지고 비조라는 말. 이게 그래서 여기서 이제 형성된 게 머리 숫자예요. 머리 숫자. 네, 사람 신체에서 이 머리가 이 모든 사지 백회를 주재하지요. 머리에서 생각하는 바에 따라서 사지 백회가 움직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에 이 머리 숫자를 갖고서 이렇게 쓴 것이고, 요거 이제 갈지자는 우리가 보통 칠획으로서 책받침변이라고 하지만은 요걸 한자로 말하면은 쉬엄쉬엄 갈 착자예요. 쉬엄쉬엄 갈 착. 요게 뭐냐면 행할 행자와 그칠 지자를 합성시킨 글자예요. 때로 행하고 때로 그친다 이런 얘기예요. 네? 그러니까 도라는 건 뭐냐? 때로 행하고 때로 그치는 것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걸 이름 일양지의 도다라고 하는 용어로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머리 숫자로서 표현한 것은 뭐냐면 이 머리가 내 모든 신체를 주재하니까, 거느리니까, 도라는 게 뭐냐? 만사 만물을 창조한 것이기도 하면서 만사 만물을 주재하는 자를 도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우주가 어떻게 형성됐고 이 세상이 어떻게 형성이 됐고 어떻게 창조가 됐고 그리고 이 세상이 어떤 원리와 어떤 조화로 이렇게 질서를 유지하고 살아올 수 있냐 이런 얘기예요. 그게 뭔가 보이지 않는 어떤 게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걸 도라고 하는 거예요. 그걸 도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덕이라는 건 뭐냐? 덕은 내 몸에 얻는 걸 말하는 겁니다. 저 천도를 내 몸에 얻는 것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덕은 득야라라고 하는 이런 뜻으로 보통 해석을 합니다. 득야라 이런 말을 써요. 우리가 이 덕이라는 글자를 보면은 열십자에다 넉사자에 한일자에 마음심자를 그었어요. 예. 15의 마음을 행한다 이런 얘기예요. 15의 마음을 행한다. 비유를 하자면은 우리 달이 태양빛을 받아들이는데 15일 간격으로 태양빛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래서 보름달 되는 거예요. 달은 본래 무광체지요. 무광체인데 15일을 주기로 해가지고 받아들였다가 뱉었다가 하는 거예요. 사람이 본래가 처음 태어났을 때는 무지몽매하지요. 그러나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것도 배우고 저것도 배우고 하면서 이제 소인이 군자가 되고 대인이 되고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마치 달이 태양빛을 받아들이듯이. 그래서 이 덕이라고 하는 글자를 옛 선비들은 달로 많이 비유를 합니다. 달로. 참 글자 쓴 것도 보면 참 묘해요. 여기에도 14, 15의 마음이라고 했지만은 획수도 15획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획수도 15획이에요. 다산 선생은 이 덕이라는 글자를 이렇게도 얘기해요. 이게 덕이라는 글자가 이게 넉사자가 이렇게 있지만은 넉사자를 세우면은 눈목자죠. 직심이다 이거예요. 직심. 직심을 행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럼 이 직심이라는 게 뭐냐? 다산선생 어떻게 비유를 하냐면은 청수한 그릇을 딱 떠놓고, 예? 신명에게 기원할 적에 이 마음이 저 그릇 속에 담겨있는 맑은 물처럼 깨끗해졌을 적에, 요게 지성의 경지, 지극한 정성. 지성이면 감천이라고 하지요. 예, 그 지극, 이 정신 일도로서 딱 됐을 적에 하늘이 감동한다는 얘기예요. 예, 지성감천이라는 얘기예요. 그러한 지극한 정성이 있을 적에 천도가 내 몸 안에 깃든다 이런 얘기예요. 이걸 덕이라는 글자로 이렇게 설명을 해요. 아, 그것도 참 좋은 설명이에요. 보통 그건 다산 선생만이 한 게 아니고 다른 학자들도 다 그렇게 또 설명을 해요. 예. 그러니까 덕이라고 하는 글자는 내가 직심을 통해서 저 천도를 받아들이는 거예요. 예. 도와 덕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그런 거예요. 도는 베푸는 뜻으로 말하는 것이고, 덕은 행하는 뜻으로 말하는 것이고, 덕은 얻는 뜻으로 말하는 거예요. 받아들이는 뜻으로. 그래서 옛 선비들은 도는 도야요. 길과 같다 이거예요. 내가 가는 거니까 길과 같다 이거예요. 덕은 득이야라. 얻는 것과 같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은 자, 사람이 어떻게 하면은 도를 행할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은? 이 도를, 우선 이 도를 얻으려면 내가 직심을 행해야죠. 네. 그래서 이 참, 우선, 10분 또 지났는데, <laughs> 예, 10분 쉬다가, 또, 예, 예.
지난번 대학 강의 때는 저 직자를 신목성.